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오후 예배 가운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넘치도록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에베소 위쪽에 있는 드로아라는 항구 도시에 머물면서 생겨난 사건입니다. 당시 드로아라는 도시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삼 년 동안 사역할 때 그 결과로 세워진 교회가 하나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교회라는 공간이 따로 존재한 것은 아니었을 테니 그 당시에는 한 가정이 자신의 가정을 오픈해서 성도들을 초대하여 예배를 드렸습니다. 가정교회의 형태였죠. 아마 오늘 본문에서 예배를 드린 가정은 꽤나 부유한 집안이었던 걸로 보입니다. 삼 층이나 되는 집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전 세계를 순회하며 복음을 전하는 바울이 왔으니 어, 드로아의 모든 성도들이 말씀을 사모하며 예배의 자리에 모였습니다. 얼마나 갈급한 심령으로 말씀을 들었는지 바울도 더 뜨겁게 더 뜨겁게 설교를 하다 보니 그만 밤늦게까지 설교를 하고 말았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청년들은 냉정해서 설교 시간이 조금만 길어져도 아주 싸늘한 눈초리로 저를 쳐다보는데 드로아의 성도들은 따뜻한 눈으로 바라봐 주었던 것 같습니다. 모두가 말씀에 푹 젖어서 은혜를 맛보고 있는 아름다운 예배의 순간. 그러나 오늘 본문은 조금은 다른 온도를 가지고 있는 한 사람에게 시선을 돌립니다. 우리 사도행전 이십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아멘. 큰 사건이 일어나고 맙니다. 유두고라는 한 청년이 삼 층에 있는 창가에 걸터 앉아 있다가 설교가 길어지니 그만 졸음을 이기지 못한 채 떨어져서 죽고 만 것입니다. 대체 이 얼마나 비극적인 사건입니까? 말씀이 선포되는 거룩한 예배의 순간에 갑작스러운 비극이 펼쳐졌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죽음 앞에 수많은 질문들을 던질 수 있겠습니다. 대체 왜 이 유두고라는 청년은 위험하게 창가에 걸터 앉아 있었던 걸까요? 맨 앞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렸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요. 자리가 없어서 창가 밖에 자리가 없었다면 정신을 바짝 차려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 아니었을까요? 졸지만 않았어도 이런 비극은 없었을 텐데 왜 하필 이 청년은 창가에 앉아서 졸음을 이기지 못하며 그렇게라도 예배를 드렸던 걸까요?
이 질문의 답을 알기 위해서 먼저는 유두고라는 한 청년을 둘러싼 시대적인 배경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로마 시대 문헌 연구에 의하면 그 당시 로마 사회는 철저한 신분 사회였습니다. 어, 심지어는 귀족과 천민이 쓰던 이름의 형태조차도 완전히 구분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 자료들에 의하면 이 유두고라는 이름은 그 당시에 종살이를 하던 노예, 천민 계층 노예 남성에게 흔하게 사용되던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즉 유두고라는 한 청년은 다른 주인 밑에서 노예살이, 종살이를 하던 청년이었다는 거죠. 요즘 말로 하면 이 유두고는 흙수저를 물고 태어난 가난한 청년이었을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이 유두고라는 헬라어 이름의 뜻은 복, 그리고 행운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시절 노예들에게 가장 흔하게 붙여졌던 이름이 복, 그리고 행운이라니 어떤 면에서는 참 슬픈 이름입니다. 자기의 노예로 태어난 자기의 삶을 스스로 복이요 행운이라고 여기지는 못했을 테니 아마 그 이름은 주인이 지어준 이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회적 맥락을 보면 왜 이 청년 유두고가 창가에 앉아 졸고 있었는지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유두고는 남들은 다 쉬는 안식일에도 쉬지 못하고 계속해서 노동을 시키는 욕심 많은 주인 밑에서 예배드리는 그날까지도 온종일 일하다가 겨우 일이 끝나고 뒤늦게 예배에 참석했던 청년이라는 것입니다. 이미 예배는 시작되었고 사람들로 꽉 찬 예배당에 그에게 허락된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삼 층의 창문턱에 유일하게 허락된 자리에 가서 앉았습니다. 어떻게라도 예배에 드려보려는 정성, 어떻게라도 예배에 참석하고자 하는 유두고의 마음은 참 순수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 마음과 다르게 일주일 내내 지속된 노동에 지친 그의 몸은 지쳐 있었습니다. 결국 그는 어떻게든 지친 몸으로 예배를 드리려 하다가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흙수저 유두고, 노동에 시달리다 예배에 늦은 유두고, 겨우 찾아온 교회에서 자신의 자리가 없어 밀려났던 유두고, 어떻게든 말씀을 들어보려고 애를 썼지만 결국 육신의 피곤함을 이기지 못한 유두고, 이 유두고는 결국 생명의 복음이 선포되는 교회 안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가 바로 청년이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 창문에 걸터 앉는 청년 유두고의 모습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시대의 청년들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창문은 건물과 건물 밖을 이어주는 통로이죠. 또한 창문을 통해서 건물을 들여다보게도 되고 창문, 건물 안에서 건물 밖을 들여다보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 창문은 건물 안과 건물 밖을 나누는 경계선이기도 하죠. 오늘날에도 수많은 청년들이 이 경계선에 앉아서 교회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청년들이 오늘날에도 세상과 교회의 경계선에 앉아서 자신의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과 교회 사이, 세상과 하나님 사이, 믿음과 현실 사이에 얼마나 많은 청년들이 오늘도 피곤한 하루를 살아가고 있을지요. 일주일간 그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끝없는 부담을 안겨줍니다. 오늘날과 같은 경쟁 사회에서 사람 구실을 하려거든 더 많이, 더 열심히, 더 모든 것을 바쳐서 살아야 된다고 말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평범한 삶을 살려면 너처럼 그렇게 안식일에 다 쉬면서 다 교회 다니면서 살면 안 된다고 채찍질하는 세상에 일주일 동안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찾아온 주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여행 가고 놀러 가고 자기 개발하고 하다못해 잠이라도 푹 자면서 충전하는 그날. 그런데 믿는 청년들은 아침부터 교회에 나와서 부서에 봉사하고 헌신합니다. 그럴 때 요즘 청년들이 다 갖고 있는 핸드폰의 에스엔에스에는 이 시간에 자기 친구들이, 자기 동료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다 뜨죠. 어떤 옷을 입고 있는지, 이 시간에 어디에 여행 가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지, 이 시간에 어떻게 자기의 여가 시간을 활용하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다 보게 됩니다. 비교가 일상이 되어 있는 이 시대, 믿음으로 교회에 나왔지만 사람인데 비교하는 마음 왜 없겠습니까? 나도 유일하게 허락된 내 쉬는 날 저렇게 살고 싶다, 이런 마음 왜 들지 않겠냔 말입니다. 티비나 모든 것이 오늘날 너무나 많은 소비 수준을 젊은 날에서부터 요구합니다. 그게 평범함이에요. 평범함의 기준이 이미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높아져 있습니다. 그렇게 평범하게 살려면 용돈만으로는 안 되죠. 그러니 알바라도 해야 되는데 학업에 지장받으면 받지 않은 알바는 주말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주일이 걸립니다.
하다못해 대학생들 조별 과제도 다들 시간이 안 맞으니 일요일 날 우리 쉬는 날 모여서 하자고 합니다. 그때 나 혼자 교회 다녀서 이 시간 안 돼요 라고 말하는 것 얼마나 민폐입니까? 얼마나 눈치가 보일까요? 그런 세상이기에 오늘날도 수많은 청년들은 경계선에 서 있습니다. 경계선에 앉아서 한눈으로는 세상을 곁눈질하고 한눈으로는 교회를 바라보며 마음속에 고민하는 것이죠. 속할 것인가 떠날 것인가, 어떤 것이 정말로 나를 위한 길인가 고민하고 있는 청년들이 오늘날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숱한 고민들을 갖고 해결되지 않는 마음들을 갖고 경계선에 앉아있는 청년들의 마음을 우리는 얼마나 이해하고 있으십니까? 속할 것인가 떠날 것인가 저울질하며 피곤한 몸을 이끌고 졸고 있는 유두고와 같은 청년들의 삶을 우리는, 교회는 얼마나 이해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만약 유두고가 졸음을 끝까지 참지 않고 아, 피곤해서 나 그냥 쉬어야 되겠다, 예배를 드리지 않고 예배 중간에 그냥 조용히 사라져 버렸다면 어땠을까요? 그 자리에 앉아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이 한 청년이 예배 가운데 사라졌다는 것을 눈치챌 수 있었을까요? 만약 유두고가 굴로 떨어져서 죽는 비극이 없었다면 유두고라는 이 존재가 어떤 존재였는지 사람들이 얼마나 관심을 가졌겠냐는 말입니다. 슬프게도 죽고 나서야 주목받을 수 있었던 유두고의 현실이 가슴 아프지만 이 땅의 교회 청년들의 현실은 아닐지 두려운 마음으로 질문해 보게 됩니다. 저는 목회를 하기 전에는 대학생 선교 단체에서 오랫동안 활동을 했습니다. 저는 거기서 교회에 지쳐버린 청년들을 참 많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없는 사역에 자꾸만 동원되어 지칠 대로 지쳐버려서 어느 순간 교회에서 조용히 사라져버린 청년들을 참 많이 만났습니다. 또 교회에 실망하고 상처받은 청년들을 많이 만납니다. 입으로는 사랑과 은혜를 말하면서 늘 서로 싸우고 서로 경쟁하는 어른들의 모습에 상처받고 실망한 청년들의 삶을 저는 너무나 많이 지켜보아 왔습니다. 그렇게 청년들이 소망을 잃어버리고 나서야, 지치고 나가 떨어져서 조용히 사라지고 나서야, 그제서야 청년들의 빈자리를 주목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냐는 것입니다.
그 청년 요즘 안 보이더라. 그럼 그 청년이 했던 사역은 누가 하지? 이렇게 생각하는 교회가 생각보다 너무 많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미 청년들이 사라지고 나서야, 마음이 지치고 메말라 버리고 나서야 청년들이 살아야 교회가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후 약방문 같은 교회들이 이 땅에 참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한 청년의 죽음을 둘러싼 여러 반응들을 보여줍니다. 우리 사도행전 이십 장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아멘. 한 청년의 비극적인 죽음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말로 떠들었습니다. 위험하게 왜 창틀에 앉았느냐고, 예배 시간에 졸다니 벌받은 것 아니냐고, 존 사람이 잘못한 것이라고요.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말하죠. 아니다. 예배 시간이 너무 길었던 게 문제다. 구조적으로 예배 공간이 너무 좁았던 게 문제다. 이것이 문제다. 저것이 문제다. 문제를 지적하고 떠드는 사람들을 많았지만 누구 하나 그 죽음을 슬퍼하고 누구 하나 그 죽음에 다가가지 않았던 바로 그때 바울만은 유두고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싸늘하게 죽어가는 그 몸을 꼭 끌어안아 줍니다. 그리고 말하죠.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저에겐 바울의 이 말이 하나님이 이 땅의 교회를 향해, 하나님께서 이 땅의 청년들을 향해 주시는 말씀처럼 들립니다. 아직 여전히 생명이 그들에게 있다. 어쩌면 사실 필요한 것은 수많은 문제 제기가 아니라 바울이 보여주었던 이 따뜻한 포옹 아니었을까요? 따뜻한 끌어안아줌, 그거 하나면 되었던 것 아닐까요? 바울이 그랬듯이 교회에 오기까지 청년들의 삶이 어떠했을지, 졸 만큼 피곤하면서 예배에, 나, 예배에 나오는 마음이 어떠한지, 그렇게 나온 교회에서조차 한쪽 눈으로는 세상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그들의 삶의 현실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헤아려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 그 따뜻함 하나면 되었던 것 아닐까요? 그렇게 온몸으로 청년 유두고의 몸을 끌어안아 주었던 바울의 포옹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십니다. 차갑게 식어가던 그 몸이 다시 부활하고 치유되는 회복의 역사가 한 청년의 삶에 일어나게 되는 거죠.
따뜻한 끌어안아줌, 그 죽음을 끌어안아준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셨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저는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이 땅의 교회가 경계선에 서 있는 청년들을 끌어안아주는 그런 공간일 때, 교회에 존재하는 우리 믿음의 어른들이 그런 넓고 따뜻한 품을 가졌을 때 경계선에 서 있는 청년들이 다시 살아날 줄 믿습니다. 조금 더 용기 내서 한 걸음 더 교회 앞으로 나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유두고는 분명히 졸았습니다. 안타까운 연약함이었죠. 그런데 졸다가 굴러 떨어졌어도 그 떨어진 장소가 교회였기에 그는 생명을 얻었습니다. 굴러 떨어질 틈도 없이 실망하고 포기하고 발걸음을 돌렸더라면 그저 잊혀지고 사라졌을 한 생명이 졸더라도 끝까지 교회라는 공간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부활의 은혜를 맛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졸더라도 굴러 떨어지더라도 말씀이 선포되는 이 공간에 와 있기만 한다면 은혜의 때는 반드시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여전히 청년들을 감싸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선배된 우리 어른들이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청년들이 굴러 떨어져도 괜찮은 공간으로 교회를 세워가는 일입니다. 졸다가 굴러 떨어져도 누구도 비난하지 않는 공간, 안전한 공간으로 교회를 세워가는 일입니다. 그 공간에서 여기서는 정말 내가 사랑받는구나. 세상은 끝없이 나를 이용하고 일시키려고 하는데 이곳은 나를 쉬게 하고 생명을 주고 회복을 주는구나. 그것을 경험할 수 있는 교회를 만들어가는 일, 우리 믿음의 어른들이 할 일인 줄 믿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들의 노력과 열정을 평가하고 점수 매깁니다. 그럴 때 교회는 너는 무엇을 할 수 있냐, 무엇을 하고 있냐 묻기 전에 너의 마음과 너의 영혼의 상태는 어떠하냐 관심을 가져줄 때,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나라는 존재에 관심을 가져주는 그런 공동체가 세워질 때 경계선에 서 있던 청년들은 한 걸음 더 내디딜 것입니다. 아무리 비교해보고 저울질 해봐도 교회만한 데가 없지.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것들은 교회에서 찾을 수 있지. 그렇게 청년들이 고백하는 교회가 될 때 비로소 경계선에 주저앉아 있던 청년들이 은혜의 자리 가운데 나오게 될 것을 믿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희 작년 성도님들이 청년들을 위해 보여주었던 수많은 사랑들 하나하나 헤아려 보며 참 감사하게 됩니다. 제일 먼저 생각났던 게 수련회 예산을 위한 장터를 할 때 보여주신 모습들입니다. 사실 그때 청년들이 감동을 참 많이 받거든요. 사실 청년들이 애써서 물건 갖다 놓지만 뭐 전문가도 아니고 사실 뭐 쓸모 있는 게 얼마나 있겠습니까? 에이에스도 안 돼서 금방 고장나면 고칠 길도 없습니다. 사실 제가 담당 목회자지만 쿠팡에서 사면 훨씬 쌉니다. 그런 줄 다 아시죠? 그런데도 가서 야 이거 너무 예쁘다 하면서 사주시고, 야 너무 잘하고 있다 따봉 날려주시고 하트 날려주시고, 천 원짜리 하나 사면서 오만 원짜리 주고 가면서 잔돈은 필요 없어 샥 이렇게 쿨하게 가시는 그런 모습들 속에 청년들을 향한 사랑과 응원의 마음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 청년들은 거기서 감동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청년들을 경계선에서 한 걸음 나오게 하는 사랑의 힘인 줄 믿습니다. 청년들의 믿음을 위해서라면 어떤 시도라도 해보라고 늘 지지해 주시는 위임 목사님과 부목사님들의 격려가 힘이 됩니다. 또 여러 모양으로 생각해 주시고 헤아려 주시는 당회의 지지가 힘이 됩니다. 늘 청년들 위해 기도하며 어떤 일이 있으면 달려와서 후원해 주시는 믿음의 어른들의 사랑의 손길들이 저희에게 힘이 됩니다. 그런 손길들이 하나하나 지금도 청년들의 삶에 쌓이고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렇게 따뜻한 교회의 품에서 한 청년이 살아나게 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마지막으로 사도행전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아멘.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라는 이 원어의 뜻은 큰 위로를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경계선에 서 있던 한 청년, 도무지 교회의 중심에 속하지 않았던 한 청년, 졸다가 굴러 떨어지기까지 했던 연약한 한 청년이 살아나니 온 교회가 큰 위로와 큰 기쁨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왜 이 한 청년의 회복이 온 교회의 위로가 되었을까요? 이 사도행전이 기록된 시대는 교회를 향한 로마의 핍박이 점점 더 심해지던 시절이었습니다. 신앙을 가졌다는 이유로 수많은 불이익을 감당해야 되는 그 시대 상황 속 어떤 사람들은 이미 교회를 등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버리고 떠나던 시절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에는 불안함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핍박이 계속될 때 교회는 무너지고 이대로 사라져버리는 것은 아닐까? 교회가 이렇게 소멸하는 것은 아닐까? 모두가 두려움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한, 한 청년을 살리셨습니다. 온 교회가 그것을 목도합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어려운 시대에도 한 사람을 회복시키고 살리신다는 확신과 소망을 이 청년 유두고의 부활에서 모두는 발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은 작고 약해진 것 같지만 여전히 이 땅의 교회는 생명을 살리는 공동체라고, 하나님의 생명이 여전히 이 교회를 향해 흘러가고 있음을 확신했기 때문에 온 교회는 큰 위로를 받았던 것입니다. 한 청년의 살아남이 온 교회의 위로가 됩니다. 때론 청년 사역이란 밑빠진 독에 물붓기처럼 보입니다. 사실 담당 목회자인 저도 속이 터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먹기는 또 얼마나 많이 먹는지 요즘 말로 가성비가 잘 안 나옵니다. 좀, 좀 시선이 굉장히 싸늘한데, 네. 심지어 지방 청년 사역은 훨씬 환경적으로 어렵죠. 지역에는 좋은 일자리가 많이 없기 때문에 많은 청년들이 때 취업을 위해 서울로 떠나버립니다. 대학 때는 대학 다녀서 시간 내기가 어렵고 취업 준비할 때는 직장이 없어서 어렵습니다. 취업을 하고 나서는 이제 사회생활이 어려워서 헌신하기 어려울 겁니다. 결혼해서 애를 낳으면 애 키우느라고 당분간 어렵겠죠. 끝없는 인내와 기다림이 청년 사역의 핵심입니다. 그럼에도 죽었던 한 청년이 살아날 때 온 교회가 큰 위로를 받았다는 이 말씀, 오늘 믿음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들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때를 기다리며 청년들이 졸다 굴러 떨어져도 안전한 교회를 우리들이 먼저 세워갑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갈수록 어두워지고 교회가 연약해지는 이 시대에도 여전히 벧엘교회를 통해 생명을 살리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신다는 큰 기쁨이 저와 여러분에게 모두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소망이요 큰 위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